고민이 없는 분들은 솔직히 고민이 없다고 좀 적어주셔도 괜찮아요. 예. 이런 것들을 적어주시면 해주세요. 예. 여러분들 가장 고민들을 들어주십시오. 예, 골든벨 지금 이제 마지막 문제 <laughs> 그런 느낌이네요. 예, 여행 가고 싶어요. 나의 위치, 뭐 취업. 민형배 구청장님입니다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 좀 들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들어주세요. 보니까
해결은 다 해주지 못하겠지만 들어주는 것만으로 여러분들 그 마음이 좀 편안해지지 않겠냐. 제가 많이 들어드릴게요 오늘. 그러니까 청춘이 되게 모순적이에요. 청춘은 사실 놀기 가장 좋은 시기거든요. 사랑하고 연애하기 가장 좋은 시기인데 청춘은 또 가장 다음 삶을 준비해야 되는 치열한 시기이기도 해요. 그러니까 우리 안에는 그런 양면성이 다 같이 자리 잡고 있는 거니까요. 힘내세요. 예, 뿌린 대로 거둘 겁니다. 아, 맞다. 이해를 그럴 수 있는 거예요. 왜 저를 와서 일반화해서 예, 여기 광산구에.
오늘 좀 어땠어요, 오늘?
오늘 솔직히 별 기대는 안 하고 왔는데 나름 이야기를 통해서 고민이 해결된 듯한 시간이었고 나중에도 후배들에게 이런 기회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